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집으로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저는 오늘 말씀을 마태복음 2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 이렇게 잡고 메시지의 제목을 동방박사의 경배라고 그렇게 붙였습니다. 성탄절이 지난지도 한 3주쯤 지났는데 생뚱맞게 갑자기 동방박사의 경배 이렇게 이야기하려니까 이게 좀 시절이 절기가 좀 맞지 않는 것 같다라는 이런 느낌도 있었습니다만은, 오늘 큐티 책의 본문이 마태복음 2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고 제목이 그렇게 동방박사의 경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늘 하던 방식대로 그냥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그대로 그 제목에 그 본문을 이렇게 사용을 해서 오늘 기도의 말씀을 그렇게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동방박사의 경배, 동방박사에 대해서 좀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복음서에 대한 우리가 좀 잘 알고 있는 기본적인 사실들을 조금 한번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서는 4개가 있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 4개의 복음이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은 이제 수신자가 누구냐 그랬더니 세리 마태가 그렇게 기록한 건데, 수신자는 유대인들이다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요게 오늘 메시지와 관련해서 중요합니다. 수신자, 첫 수신자가 누구라고요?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가복음은 누구입니까? 예, 첫 수신자가 로마인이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은 첫 수신자가 누구죠? 헬라인 데오빌로에게 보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헬라인이 첫 수신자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수신자가 누구다? 모든 그리스도인이다. 뭐 이렇게 이 뭡니까? 개관 같은, 성경 개관 같은 데 보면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은 특별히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동물의 비유를 해서 사자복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사자같이 나타나셔서 막 이렇게 막 표호하시는 그런 느낌이 기록되어져 있는 게 이 마태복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자복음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이 이 수신자가, 최초 수신자가 유대인이고 그 다음에 사자복음이라는 것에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요걸 보기 위해서 자꾸 하는데, 이 수신자가, 첫 수신자가 유대인인데 복음이 뭐예요? 사자복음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에 대해서 예수님이 표호하듯이 그냥 막 사자가 표호하듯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은 뭡니까? 소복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소복음. 십자가로 그냥 소처럼 묵묵히 끌려가는 겁니다. 여러분, 로마인들에게 있어서 어떤 사람, 예수님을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물론 뭐 이방인들, 헬라인도 그렇게 생각합니다만은 로마는 힘으로다가 장악을 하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죠? 그런데 거기에 그 힘에 맞서려고 하지 않고 묵묵히 십자가를 향하여 걸어가는 그런 쭉 예수님을 그린 게 이 마가복음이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누가복음은 뭡니까? 헬라인이 첫 수신자인데 누가복음은 사람 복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헬라의 특징이 뭡니까? 신인동체가 많습니다. 그죠? 헬라는 신도 사람같이 생겼고 또 사람이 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말입니다. 또 신과 사람이 결혼을 해서 자식도 낳고 뭐 이러는 게 그 올림푸스 12신 그런 책들에 보면 그리스 로마 신화 이런 데 보면 그런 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신이 인간적인 모습이 굉장히 많이 드러나는 것이죠. 누가복음은 뭡니까? 의사 누가가 데오빌로라는 헬라인에게 편지를 쓰면서 예수님의 인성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는 겁니다. 고통과 아픔, 그의 눈물과 슬픔, 기쁨 이런 것들을 세세하게 기록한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을 뭐라고 얘기를 한다? 사람 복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뭡니까? 독수리 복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독수리 복음은 모든 그리스도인 수신자에 대해서 아주 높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으로서 높은 곳에서 아래를 쫙 내려다보면서 쫙 날개를 펼치시면서 설명하고 있는 그 모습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누구다? 예, 이 독수리 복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아까 마태복음을 이야기를 하면서 유대인이 첫 수신자이고 예수님이 거기에 사자처럼 표하시는 모습으로 드러난다. 그래서 사자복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했습니다. 이 동방박사 이야기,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읽었지 않습니까? 이 동방박사의 이야기는 마태복음에만 등장합니다. 이게 이제 동방박사를 설명하기 위해서 복음서의 개관을 살펴볼 이유인 겁니다. 동방박사는 마가, 누가, 요한에 나오지 않습니다. 오직 마태복음에만 등장합니다. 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인데요. 왜 동방박사 이야기가 마태복음에만 등장할까? 예, 그걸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동방박사가 어떤 사람인지를 들여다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방박사가 누구인가? 예, 동방박사가 누구인가를 질문하면 우리는 흔히 동방박사는 뭡니까? 예, 이전에 이제 성극 같은 거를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요즘은 그 잘 안 하는데 이전에는 그런 거 많이 했잖아요. 크리스마스 전날 이브에 딱 가면 이제 아이들 세 명이 딱 이렇게 해서 뭐 개나리 버짐 같은 거 이렇게 들고 <laughs> 세 명이 나와가지고 뭐 동방박사라고 그러고 이렇게 이렇게 지팡이 짚고 막 찾아오고 막 이럽니다. 이거 우리나라만 이런 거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 남아공도 그러더라고요. 남아공도, 외국도 그렇게 하더라고요. 물론 뭐 외국의 그런 문화가 그대로 이렇게 들어오지 않았겠습니까? 물론 성경을 기반으로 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희 애 그 주훈이도 이전에 거기 그 남아공에 있을 때 까마릴리 랜드라고 그 아프리칸스 그쪽 동네 말하는 그런 유치원에, 영어 유치원에 TO가 없어가지고 거기를 한 6개월 정도 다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이 그냥 막 이 말하다가 저 말하다가 이래서 굉장한 혼돈이 그에게 왔었는데, 어쨌든 거기를 갔는데 그때가 이제 성탄절을 그 발표하는 그때입니다. 이제 거기는 성탄절이 춥지 않습니다. 여름이에요. 한여름이라서 반팔 입고 되게 더운데 어쨌든 성탄 발표회를 하러 갔기 때문에 갔는데 얼마나 더운데 거기다가 모자 뒤집어 쓰고 뭐 산타 복장 입고 나와서 이러고 있는데 참 가관이더라고요. 땀 줄줄 흘리면서. 근데 어쨌든 그렇게 가는데 이제 얘가 언어를 잘 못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뭘 하냐, 그 동방박사 하나 맡았더라고요. 하나 맡았는데 이제 애들이 세 명이 이렇게 나왔는데 하나는 이제 황금, 뭐 이제 그 나라 말로 황금입니다. 근데 제가 아프리칸스 황금이 뭔지 모르겠어요. 뭐 이제 황금, 그럼 이제 또 다른 아이는 하나 요양 그러면서 아프리칸스로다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준이도 이제 말을 못하니까 모략 그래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준이가 말한 거기 때문에 제가 그건 기억나요. 하면 메레 이런데 메레 그러더라고요. 이제 영어로 뭐를 갖다가 아마 그 사람들은 메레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지 어쨌든지 뭐 얘가 발음을 잘못했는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짚고 있다가 메레 그러면서 이렇게 딱 제시하는 건 이거 하나 하더라고요. 그거는 뭐 말을 많이 몰라도 이제 그렇게 하는데 이 사람들도 머릿속에 뭐가 있는 겁니까? 동방박사는 세 사람이다라고 알고 있는 것이죠. 사실 우리 찬송가에도 이전에 요즘 찬송가, 새 찬송가 말고 이전에 통일 찬송가에는 다 동방박사 세 사람 그러면서 찬송가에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새 찬송가에는 그렇게 돼 있지 않죠. 동방에서 박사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우리 기독교 문화, 교회의 전통에 동방박사는 세 사람이다라는 것이 머릿속에 딱 박혀져 있습니다. 딱 박혀져 있는데 이제 그런 관점으로다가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이제 오늘 말씀을 한번 쭉 들어가 보면 동방박사가 세 사람이 아니고 그렇지 더 많았을 수도 있겠구나, 혹은 뭐 동방박사는 한 명이었을 수도, 한 명은 아니라 두 명이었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게 되는데요. 어쨌든 오늘 본문 이 뭡니까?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보면 헤롯 왕 때에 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건 뭐예요? 이 말이 그저 그냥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니고 땅에서 솟은 것이 아니라 헤롯이라는 왕이 통치하고 있었을 때에 있었던 역사적인 사실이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이루어진 거다. 그런데 거기서 뭐예요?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셨는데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렀다라고 한 거 봐서 박사들이라고 했으니까 최소한 2명 이상이죠. 2명 이상인데 이게 3명인지 4명인지 10명인지 50명인지 잘 몰라요. 어쨌든 박사들이 온 거예요. 그런데 이제 교회 전통에서는 뭐라고 한다고요? 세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예, 박사가 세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세 사람이라고 한 이유는 뭘까요? 예, 2장 12절, 마태복음 2장 11절을 제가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에 들어가 있는데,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이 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람이 하나씩 들고 왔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황금, 유향, 몰약, 매례 이러면서 이제 <laughs> 이렇게 주니까, 아, 사람이 한 명씩 갔으니까 세 명이 왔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두 명인지 세 명인지 네 명인지 잘 몰라요. 근데 보배 합인데 하나 딱 가지고 가서 뚜껑 하나 딱 열어서 그 속에 황금도 있고 유향도 있고 몰약도 있고 뭐 이렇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건 그렇게 이제 세 명이 될 수도 있고 네 명이 될 수도 있고 하여튼 두 명은 넘어요. 두 명은 넘는데 몇 명인지는 잘 모르는데 그동안 교회에서는 세 명이라는 그런 오해를 좀 해왔었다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이렇게 직면하게 되는데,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사실은 동방박사는 2명 이상, 그게 3명이 될지 4명이 될지 모르지만 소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동방 박사만 왔느냐라는 질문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들이 동방에서 예루살렘에 올 때 박사들만, 예를 들면 둘이든 셋이든 넷이든 괴나리 버짐 메고 저 선물들 들고 왔겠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절대 그렇지 않죠. 그 당시에 우리가 역사적 사실들을 되짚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 지역이 어떤 지역입니까? 소위 뭐 실크로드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만은 그게 다 이전에 대상들이 지나다니던 길들입니다. 큰 상인들, 소위 캐러반 몰고 다니던 사람들 아닙니까? 상단이 돌아다녔어요. 상단에는 뭐도 있습니까? 호위병들이 있습니다. 호위병들, 사병들을 데리고 다녀요. 왜냐하면 도적대가 나타나기 때문에 뭐 장사할 것들 이런 것들을 도적대들이 수시로 나타나서 훔쳐가고 그러니까 절대로 상인들이나 뭐 좋은 걸 가진 사람들이 혼자 다니질 않죠. 전부 군대도 이끌고 다니고 뭐 해서 떼를 지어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다닙니다. 이 동방 박사들도 자기들 세 명만, 그게 세 명이면 세 명, 네 명이면 네 명, 두 명이면 두 명 이렇게 온 게 아니라 이 자기가 들고 다니는 게 지금 황금과 유향과 몰약과 같은 비싼 것들인데 그냥 자기들끼리 이렇게 다니다가는 그거 잊어버리는 건 고사하고 자기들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 사람들 무슨 뭐 박사니, 동방 박사니까 무슨 무술을 잘하겠습니까? 무슨 활을 잘 쏘겠습니까? 하늘이나 잘 쳐다보는 사람들이지 딴 거 하는 사람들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호의를 하면서 뭐 대상들이 같이 이렇게 왔을 것이다. 아니면 어쩌면 대상이 그렇게 움직이는 그 사이에 이 사람들이 살짝 끼어서 왔을 가능성도 있고요. 어쨌든지 많은 사람들이 온 겁니다. 우리가 여기 보면 3절에 보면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소동한지라 이런 말이 있어요. 세 사람이 딸랑 왔거나 두 사람이 딸랑 왔거나 동방 박사들만 왔는데 온 예루살렘이 소동한 거는 이건 조금 이해가 안 돼요. 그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뭐간데 왕궁에 마음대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까? 그죠? 이건 뭐예요? 아주 굉장히 많은 사람이 온 거예요. 많은 사람이 도성으로 지금 들어와 가지고 그 길로 들어와서 왕을 만나러 이제 오고 막 이러다 보니까 막 소동을 하는 거죠. 저게 뭐지? 뭐지? 이러면서 뭐 이렇게 소동을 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 동방 박사들은 지금 예수님께 이 태어난 아기께 유대인의 왕을 만나러 왔는데, 왕으로 나신 이를 만나러 왔는데 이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하여 많은 사람들을 그렇게 동원해서 거기까지 온 거예요. 제가 요걸 말하고 싶어서 지금까지 이렇게 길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 많은 사람을 가지고 들어왔는데 사실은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고백하는 것처럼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었어요. 그죠? 자기네 나라 왕도 아니에요. 자기네 나라 왕이면 자기가 가가지고 아, 우리 왕이 어디서 났느냐?
뭐 자기하고 관련된 왕이면 어디서 났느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자기는 저쪽 딴 동방에 사는 사람이에요. 자기네 나라 왕도 아니에요. 근데 유대인의 왕으로 난 이가 어디 있느냐 이러고 거기까지 왔는데 그 군대 같은 그 상단을 이끌고 많은 돈을 들여가며 또 많은 시간을 들여가면서 그 먼 길을 헤치고 여기까지 온 겁니다. 별을 따라서 말입니다. 그것도 밤에는 별이 보이니까 따라가고 낮에는 안 보이니까 어떻게 했겠습니까? 예, 그냥 자든지 뭘 하든지 했을 것 아닙니까? 그 원거리 수백 킬로, 1,000킬로가 넘는 그 거리를 오면서 걸어오면서 도적의 떼와 그 모든 것들을 피해서 오는데 굉장한 에너지와 굉장한 비용과 굉장한 어떤 위험을 감수하는 이런 희생을 감수하고 여기까지 왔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동방박사에 대해서 그가 누구인가를 한번 살펴볼 때에 흔히들 동방박사가 예수님을 경배하러 왔다. 오늘 메시지의 제목도 동방박사의 경배라고 붙어 있잖아요. 그죠? 큐티책에도 그렇게 붙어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동방박사들이 굉장히 예수님 잘 믿는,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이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굉장히 신앙인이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동방박사는 신앙인이 아닙니다. 그냥 점성술가들이에요. 점성술가들. 점성술이 뭐 하는 겁니까? 하늘의 별을 늘 쳐다보는 거예요. 늘 쳐다보면서 그 별의 움직임에 따라서 점을 치는 겁니다. 이게 점성술사들이에요. Astrologist, 점성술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러면 하늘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그 움직임에 따라서 자기들이 어떤 믿는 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한 별이 반짝거리면 아, 어디에서 위대한 사람이 태어났나 보다 뭐 이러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저는 이제 시골에 살았잖아요. 시골에 살면 이렇게 하늘을 이렇게 쳐다보면 밤에 별이 막 반짝반짝하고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다가 가끔 거기서 뭐가 떨어집니까? 소위 별똥별이라고 말하는 유성이 이렇게 떨어지죠. 그러면 하늘에서 유성이 하나 쭉 떨어지면 저희는 뭐라 그랬느냐? 제 친구들도 그랬고요. 뭐라 그랬냐? 야, 누가 죽었나 보다 이랬어요. 여러분들 혹시 들어보셨죠? 예, 이전에 그런 소리를 우리 어른들한테 들었어요. 하늘에서 별똥별이 떨어지면 어디선가 아주 유명한 사람이 죽은 거다 이렇게 배웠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하늘을 이렇게 보면 유성이 하나가 뚝 떨어지면 아유야, 누가 죽었나 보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했다니까요. 이거 우리만 그런 거 아니에요. 그 동네의 점성술사들도 그런 비슷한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하늘에 뭔가 별이 나타났는데 굉장히 특별한 반짝거리는 것이 있다 그러면 어딘가에 위대한 사람이 태어났다라고 믿었던 것이고, 또 우리나라처럼 뭔가 하나가 뚝 떨어지면 아니 누군가가 위대한 사람이 하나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예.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점성술사들 믿음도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을 아는 믿음도 없어요. 근데 이 점성술사들이 놀라운 건 뭡니까? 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하면서 그 많은 희생을 감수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온 겁니까? 유대까지, 예루살렘까지 말입니다. 예, 그들은 자기들이 믿고 있는 그 점성술 말입니다.
그 세상의 초등학문 말입니다. 성경에서 이전에 성경에서 우리 번역하고 있는 모든 그 스토이케이아, 세상의 초등학문이라고 말하는 그게 다 이런 것들입니다. 점성술 같은 거. 별 보고 별이 반짝거리면 아, 누군가가 태어났나 보다. 별이 떨어지면 아, 누군가가 죽었나 보다. 이런 것 말해요. 그런데 이 동방 박사들은 뭐예요? 세상의 그 초등학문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것들, 그런 초등학문들을 믿고, 그런 믿고 확신한 그것을 붙들고 자기의 그런 많은 에너지를 희생해 가면서까지 그 일을 감행하는 거예요. 그 믿음을 확인하기 위해서요. 이게 누구예요? 동방 박사예요. 동방 박사. 여러분, 제가 이 마태복음은 누구를 첫 수신자로 한다 그랬죠? 예, 유대인들을 첫 수신자로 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마태복음은 어떤 복음이라고요? 사자복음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에 대해서 막 예수님이 호령하고 있는 그런 것을 기록한 것이다. 이게 마태복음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동방박사의 이야기가 어디에만 나온다고요? 마태복음에만 나와요. 여러분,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왜 동방박사의 이야기가 마태복음에만 나오는가? 이거는 특별히 이 마태복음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특별한 이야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 중에 동방박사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예, 동방박사는 그야말로 세상의 초등학문 그거 하나를 가지고도 자기들이 믿고 신뢰하는 그 하나를 이루기 위해서도 뭐라는 겁니까? 그 많은 희생을 감수하면서 그 확인하라고 예루살렘까지 내려오고 있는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너희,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안다는 너희, 메시아를 대망하면서 이제나 저자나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너희, 너희는 뭐냐 도대체? 그 질문을 하는 겁니다. 지금 오늘 보세요. 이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그랬더니 유대 땅 베들레헴이오니 뭐 어쩌고 저쩌고 다 알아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뭘 기다리고 있습니까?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도 기다리고 있죠. 지금도 기다리고 있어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메시아가 오기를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그런데 메시아가 왔는데도 정작 이들은 아무런 액션이 없어요. 오히려 메시아가 왔다고 그러니까 메시아가 오기를 그렇게 대망하던 사람들이 오히려 죽이려고 하잖아요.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동방 박사들은 뭐예요? 그런 정말 심오한 하나님의 신앙도 없어요. 그냥 세상의 초등학문과 같은 그 별점이나 보고 점성술이나 하고 하는 이 사소한 이것에 대해서 자기가 신뢰를 주는데 그 신뢰를, 그 믿음을 가지고 그 초등학문을 위해서도 그 많은 희생을 감당하고 있는데, 유대인 너는 뭐냐?
너는 뭐냐? 지금 사자와 같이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지금 질타하고 계시는 겁니다. 넌 뭐 하고 있는 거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지 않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선택한 백성들 아니냐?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가지고 있다고 하는 너희들은 도대체 뭘 하는 거냐? 너희들이 그렇게 비판하는 이방인들도 자기들이 신뢰하는 그 아무것도 아닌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라서 그 많은 희생을 감수하면서 순종해서 여기까지 찾아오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선민이라고 자부하면서 그들은 이방인들은 지옥의 땔감이라고 이야기하는 너희들은 도대체 하나님이 보여주신 메시아에 대해서 움직이고 있는 것이 뭐냐? 너희들이 믿는 바에 대해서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뭐냐? 그 질문을 하고 있는 게 바로 뭡니까? 동방박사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 질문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 이 질문을 우리에다 한번 적용을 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이거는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했습니다마는 지금은 오늘 우리에게, 오늘 저에게 하는 말입니다. 이게 우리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는 거라고 그랬죠? 예, 오늘 우리에게 또는 오늘 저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뭘 이야기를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존귀하신 그 말씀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복음을 든 자로서 정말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영광스러운 존재들임이 분명합니다. 믿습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 도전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어떤 도전을 합니까? 이 동방박사들, 이 이방인들, 하나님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그저 세상의 초등만인 별 보고 별점 치면서 그것이 그러한가 하여 그 많은 희생을 감수하면서 그야말로 그 별점이 가르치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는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나는, 이희영이 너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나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열정을 가지고 순종하고 있는가? 그 질문을 한번 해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 저녁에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도전입니다. 사실은 이 동방 박사들은 그냥 뭐 상식으로 움직인 사람들이에요. 예, 유대인의 왕으로 나셨다고 했더니 어디를 찾아갑니까? 왕궁 찾아가죠. 왕궁 찾아가가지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시니까 어디 있느냐 이러고 들어갔어요. 그죠? 그러는 바람에 오히려 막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죽고 막 눈물이 흐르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거기 가지 말아야 되는데 왜 거기 갑니까? 이 사람들은 그냥 왕이니까 왕궁에 가야 있지. 그리고 거기 간 거예요. 그죠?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다른 이야기를 하셨죠. 그러나 이 사람들은 그냥 그저 상식적으로 세상에서 그냥 상식이라는 것을 너무 굳게 신봉을 하고 그 상식을 위해서도 이들이 이렇게 액션을 취하고 이렇게 희생을 하는데, 유대인 너희는 도대체 무엇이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스스로 자부하는 이희영 목사 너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쏟아질 때에 그 귀한 말씀에 대해서 손가락도 혹시 하나 까딱하지 못하고 있는 것도 아니냐? 이런 질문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범사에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말씀으로 도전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2025년도 부족하지만 우리가 그 말씀을 나의 삶 가운데 성육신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처럼 그 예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을 통하여 새롭게 되어지고 나의 삶을 통하여 드러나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동방 박사들, 이 아무것도 아닌 이런 이방인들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명 감당할 자로 들어 쓰셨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들어 쓰셨다면 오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은 얼마나 들어 쓰시고 싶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자도 들어서 쓰시고 심지어 당나귀도 들어서 쓰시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 우리들은 얼마나 들어 쓰시고 싶으실까? 그런 질문을 하면서 생각해 보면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지 아는 겁니다. 날마다 기도하라고 그럽니다. 기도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기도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사명, 소망인 줄 알아. 니들이 손발이 되어 한번 움직여봐라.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우리 주님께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기도할 때 그렇게 하라고 그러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의 나라는 뭡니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편만히 이루어지는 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딱 순종되는 곳이에요. 그리고 그의 의를 구하는 거예요. 그 순종하는 그게 기준이 뭐예요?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 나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몸부림치는데 그 기준은 아마 이만하면 됐지라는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는 것을 먼저 기도하고 나아가라는 겁니다. 부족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런 기도로 나갈 때 힘 주실 것입니다. 먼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하며 우리를 쓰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 이방인인 동방 박사들도 사용하셨던 그 하나님, 오늘 나를 쓰시기를 원하는데 2025년 범사에 제가 주님 앞에 쓰임받는 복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